괜찮아. 나 지하철 같이 타고 다니는 것도 로망이라서. 괜찮아, 괜찮아. 지하철 커플들 같이 타고 있는 거 보면 좀 뭐랄까 부러워. 이게 되게 지하철 어쩔 때 타면 2호선 같은 경우에 사람이 진짜 많잖아요. 순환선이니까 내리는 구간이라는 게 딱히 없잖아. 그냥 계속 들어오고 나가고잖아요. 그러면은 어쩔 때 사람이 진짜 많은데 커플이면 보통은 이렇게 남자친구와 여자친구를 이렇게 약간 인간 벽을 만들어주잖아요. 그리고 그 인간 벽 안에서 막 꽁냥꽁냥 하잖아. 그거 엄청 부러웠어. 약간 로망? 나는 그냥 인파 사이에 구애하면서 <laughs> 밀려다니고 떠내려가고 있는데 자기들끼리 구석에 자리 잡고 꽁냥거리고 있단 말이야. 나는 이미 <laughs> 흘러와서 흘러가는 존재인데. 그냥 해양 쓰레기같이 알죠? 바다에 흘러다니는 비닐봉지처럼 다니고 있는데 자기들끼리 구석에서 어우 좁다 여기 여기 있어 하면서 막 이렇게 남친이 이렇게 보통 가드를 해주잖아요. 이렇게. 엄청 부러운 거예요. 한 번은. 커플이라서 부러운 것도 있고 그 가드 해주는 거기 안에가 너무 안락해 보이는 거야. 되게 여자친구 안에 있으니까 당연히 조금 편하게 있을 수 있게 이렇게 여유 있게 약간 팔로 이렇게 가드를 해준 거예요. 그 안에는 전혀 밀림이 없겠죠? 그래서 너무 부러워서 나도 들어가고 싶었어. <laughs> 남의 커플 공간에 나도 좀 <laughs> 들어가고 싶었어. 물론 안 넣어주겠지만 <laughs> 거기 나 들어가도 남을 것 같던데? 공간을 워낙 크게 만들어가지고 나 하나쯤이야 들어가도 티도 안 나겠던데 안 넣어줄 것 같아서 그냥 말았어. 그 여자분 들어가고도 공간 널널하더만 나 하나쯤이야 가랑이 사이에 들어가도 티도 안 나겠더만. 그래서 못 들어갔지 결국에는. 응. 그러니까 지하철 많은 곳에 구석에 남친 여친 보호하는 것만 버티는 거? 어, 그거. 보니까 안에 공간을 엄청 널널하게 만들어놨더라고요. 안에 축구해도 되겠어. 그 여친이 안에 쏙 들어가 있는데 거의 공간이 많아서 나도 <laughs> 잠깐만 좀 <laughs> 진짜 저기 저도 좀 들어가면 안 될까요? <laughs> 저 여기 앞에 강남에서 내릴 건데 저 몇 정거장만 좀 이렇게 <laughs> 몇 정거장만 저도 안에 좀 잠깐만 들어가 있으면 안 될까요? 아니 뭐 사랑 속삭이셔도 되는데 제가 진짜 입 닥치고 있을 테니까 여기 제가 너무 해양 쓰레기처럼 밀려다녀서 그런지 잠깐만 들어가 있으면 안 될까요? 그럴 뻔했다니까. 그런 모먼트 저도 연애할 때 로망이지. 꺄!
그래서 아, 그거 보고는 약간 그래도 뭔가 혓바보다는 키 큰 사람 만나고 싶다는 생각을 그때 했어요. 사실 키는 크게 상관없는데 키 커야 그 로망이 약간 실현이 되잖아요? 하긴 뭐 키가 작아도 남자가 엄청 굽 높은 걸 신으면 상관이 없긴 해. 약간 그 장대 삐에로 같은 거, 중마 삐에로처럼 중마 위에 올라가서 그렇게 해주면 되긴 하니까 상관없긴 한데 어쨌든 그거는 좀 설렌다고 생각했어. 근데 그 남자분이 이제 계속 밀리는데도 계속 버티고 있는 게 약간 감동이랄까 그랬지. 응.